이사야 26장과 에스겔서는 이스라엘의 구원과 회복을 주제로 연결됩니다. 이사야 26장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평안을 강조하며 의로운 자들이 보호받고 평안을 누릴 것임을 말합니다. 특히 주께서 완전한 평안을 주시리니라는 구절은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신뢰를 보여줍니다. 반면 에스겔서는 이스라엘의 죄와 그로 인한 심판, 그리고 회복을 다룹니다. 이스라엘의 불순종과 우상 숭배로 인해 심판이 선포되지만 궁극적으로 하나님은 회복과 재건을 약속하십니다. 두 책은 하나님의 보호와 구원, 의로운 자와 악한 자의 대조, 회복의 약속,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중심으로 연결됩니다. 이 두 본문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 그리고 고난 속에서도 회복의 희망을 제공하는 중요한 교훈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연관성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과 인간의 고난, 그리고 궁극적인 구원의 필요성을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